이번 주도 한 주간 소식 살펴보겠습니다. 19일 제이미 다이먼은 또다시 시장에 경고를 하였습니다. 현재 인플레이션 상승과 스태그플레이션 발생 확률이 높다 이야기하면서 10% 하락했다가 10% 상승하는 시장을 보면서 관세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는데 시장은 만족스러워하는 듯하다며 매우 위험한 안주다 이야기하였습니다. 트럼프는 최근 들어 관세 위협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 모든 기업의 스마트폰을 자국 내에서 생산하지 않는다면 25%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고, 이는 미국의 아이폰도 포함되어 있으며 실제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소비자에게 가격이 전가되어 스마트폰의 가격이 매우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. 상호관세 유예일이 절반이 지난 시점에서 트럼프는 EU연합의 50% 관세 부과 입장을 밝혔고 진전이 없는 상태의 불만을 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이에 EU연합에서는 우리의 이익을 지킬 준비가 되었다며 방어의 자신감을 내비치는 모습이고요. 이러한 관세 정책의 혼선은 증시와 채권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S&P 500은 4거래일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. 나스닥도 같은 방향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 22일 주한미군 감축설이 돌았습니다. 우리나라에 주둔하고 있는 28,500명 중 4,500명을 괌 또는 인도태평양의 다른 지역으로 이전 검토한다 이야기가 돌았던 건데요. 미 국방부에서는 현재까지 계획된 바 없으나 방위비 분담금에 관련된 협상 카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지난달 주한미군 사령관은 미군 감축 시 대북 억제력 감소, 인도 태평양에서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할 영향력이 약화된다 얘기한 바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내용 알아보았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